마왕님이 또 독 풀었네 또. 견자희님. 다 알지. 임재천. 새끼들아, 어? 이게 나야 임마. 나는 진짜 버튜버를, 어? 버튜버 태그 딱 눌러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본다고! 어? 처음부터 끝까지! 나잖아, 나. 이런데 근데 나는 가끔씩 이런데 나 나오면 좀 신기하더라. 어? 이런데 나 나오면 좀 신기해. 베베리. 하, 못 말린다, 못 말려. 누구세요? 아니야, 얼그레님 아닌데. 얼그레님 아닌데. 얼그레님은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다 본다고 나는. 잘가라 키키으.
얼그레 아니야, 유나기님 아닌데. 유나기님 파란색인데. 코뚱이. <laughs> 코뚱이라고요? 여기가 어! 와! 이게 나야, 얘들아. 이게 나야. 아, 이게 확대해서 보니까 좀, 아, 나 마왕님 마음 알겠다. 이게 확대해서 보니까 좀 헷갈려. 이게 좀, 이게 눈을 두 개 다 보면은 분명히 맞췄을 것 같은데, 이거를 확대해서 보니까 조금 약간 헷갈리네. 오케이, 인정. 나나문. 징버거님. 휴. 휴. <laughs> 엘씨님. 릴파님. 휴. <laughs> 휴. 살 떨리네. 하디야. 아, 너무 잘하는데? 자, 아, 꽃핀님? <laughs> 얘들아. 얘들아, 나야. 얘들아, 나야. 어? 모요님. 어, 아니야. 어, 맞나? 아휴. 어, 잠깐만. 못 사는 집에 나갈래? 근데 나 뭔가 생각나는 사람이 있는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눈알이 대놓고 채팅창이구나 이응응.
아, 표우님, 아. 아, 표우님 죄송합니다. 아, 예쁘시네. 아니, 근데 내가 표우님이랑 접점이 없어. 아, 자, 죄송합니다. 표우님 너무 귀여우시네. 아, 그래. 아니, 곰돌이를 봤으면은, 내가 곰돌이 봤으면 알았는데. 아, 아이짱님. 알잖아. 아, 좀 섹시하신데? 아, 좀 섹시한데? 아, 마냥님. 아, 마냥님이시구나. 아, 예쁘시네. 아, 예쁘시네. 아. 어, 민결희님. 알잖아, 민결희님. 알잖아요. 양도끼. 딱이잖아. 캐러멜. 알잖아.
나 아는데, 이분 아는데, 이거 그 엘든링 하시는 거 봤는데. 잠깐만, 나 아는데. 그 게임 하시는데. 그 두 글자인데, 두 글자? 두 글자인데? 두 글자야, 두 글자. 아니, <laughs> 천양이 아니라, 아, 두 글자라고 얘들아.
예쁘시네 귀여우시네 녹음기 돌아간다.
두 글자. 그 단발머리인데, 단발머리 이렇게 C컬 이렇게 말린 단발머리인데. 아, 이거 니은인데, 니은? 니은인데?
지은투.
나밤님, 아, 나솜! 아, 나솜님, 아, 그래, 아, 나, 그래, 아, 아는데, 아, 자, 안다니까는. 이거 종겜 많이 하시고, 진짜 안다니까. 어. 아, 나비님? 단진님. 아, 단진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단진님. 아, 죄송해요. 이게 눈만 보니까 좀 헷갈리네요. 아, 죄송합니다. 마왕루야님. 빙밍. 망구랑님. 알잖아. 다 알잖아. 라로시님? 알잖아. 아시잖아. 비찬님. 휴. 끼끼님. 르르딴. 휴. 히츠맨님? 알잖아, 알잖아. 알잖아. 문모모. 나 진짜 버뚜기라니까, 얘들아. 나 다 본다니까, 진짜로? 엘사? 아, 타루님. 아, 피파 하시는 거 봤는데, 타루님. 아, 그래. 나 피파 하시잖아요. 나. 그래, 이적하시지 않았나? 그래, 이적하셨잖아. 아, 그래. 아, 내가 아직 파악을 못했어. 아직 이적하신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내가 아직 이거는 유거리시잖아. 이건 좀 봐주세요, 예.
우주가 있으시네, 눈에? 아, 어디서 슬쩍 본 것 같기도 하고. 남봉은 씨. <laughs> 아, 아, 뮤즈님. 아, 뮤즈님. 아, 죄송합니다. 뮤즈님. 아, 뉴걸이셔. 아, 뉴걸이셔. 구슬요. 알잖아. 알잖아. 쿠마묭. 고세구. 세구님.
반갑습니다.
와, 잠깐만. 어디서 많이 봤는데? 진짜 어디서 많이 봤는데, 진짜로. 진짜 많이 봤거든, 진짜. 별나무님이라고요? <laughs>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왠지 그래. 아, 나 봤다, 봤어, 봤어. 아, 순당무님. 아, 많이, 많이 예뻐지셨네, 진짜로. 야냐짱. 북쿠키님. 단추. 고여름. 알잖아, 얘들아. 알잖아. 아, 이 흰색 머리에 보라색 눈이 좀 헷갈려. <laughs> 김계란님 선글라스 벗으면 이거라고요? What? <laughs> 아, 개웃기.
아, 어. 아, 난초님. 아, 난초님이시구나. 아, 난초님. 아, 귀여우시네. 아, 눈이 땡그라시고. 아, 죄송합니다. 위도님. 위도님 알지? 히마님. 알잖아. 어, 아는데? 진짜 아는데? 잠깐만, 다 조용. 진짜 암. 진짜 암. 진짜, 진짜 암.
아는 척 니은.
반갑습니다. 아, 하이유님. 하이유님. 아, 그래, 하이유님이시구나. 아이고.
힐끔거리면서 맞추는 건 의미 없지 않나요?
아, 하이유님.
진짜 모름.
아, 하이유님. 아, 유설아님. 아, 유설아님. 아, 죄송. 봄새이. 알지, 알지. 카토님. <laughs> 아니, 사진을. 아니, 이게. 아니, 이게.
귀족희.
아니, 내가 아닌 것 같다고 했잖아. 아니, 내가 아닌 것 같다고 했잖아. 아이씨. 아, 해피님이시구나. 아, 해피님. 아. 딸이님. 알지. 바밍님. 알지요. 달타님. 알지. 아, 39개 좀, 아니, 나 많이 맞춘 거 아니야? 많이 맞춘 거 아니야? 나 잘하는 거 아님? 어, 광고 뭐야, 이거. 어, 잘하는 거 아니야? 나 이거 한 번 더 하면 다 맞출 것 같은데? 진짜로? 민결이님, 견자희님, 사이다. 이게 사이다지. 마이고미.
예쁜데?
광고부터 내려주쇼. 이거 못 맞추면 누가 진짜 서운해하겠는데. 남자의 로망을.
은채님이라고? <laughs> 아니 뭔가 눈이 너무 똘망똘망해서 은채님 아닌 줄 알았어. 뭔가 이렇게 눈썹이 없으니까 좀 알아보기 힘드네. 아니 이게 <laughs> 눈이 너무 똘망똘망해가지고.
자결하라.
아, 근데 맞췄잖아. <laughs> 아, 이게 눈썹까지 있어야지 알아보기 쉬운데 이게 눈만 있으니까 이게 좀 헷갈리네. 순당무님, 그 저기 뭐냐, 모요님, 코코양님, 하디야, 조면인 것 같습니다. 아, 영장님 진짜 진짜 초면이시긴 해요, 진짜로. 제가 진짜 예. 영장님, 예. 세구님, 킹냥이, 민턴님, 르르땅, 제갈금자, 엘씨, 엘씨님, 마다옴, 한결, 아이네님, 미르님, 우메밍님, 마왕루야님, 리타님, 뮤즈님, 달타님. 아, 몽환공주인데? 잠깐만. 몽환. 아, 잠깐만. 몽환공주. 아, 잠깐만. 몽환공주님인데. 아, 유설아님. 자, 죄송합니다. 유설아님. 아, 자, 유설아님. 아이짱님. 따리님.
다, 아, 햇빛님. 오몽님. 제수피기. 고여름님. 어? 아니, 키마님 아닌데? 클로이님? 클로이님 같은데? 그래, 키마님 아니라니까. 키마님 아니라니까. 구수료님.
키마님 아니라니까 컨닝을 하며.
아, 이게 화질이, 아니 씨발, 이거 화질이야. 아니, 야, 이거 화질이 너무 흐린 거 아니야? 아니, 야, 이거 화질을 이렇게 만들어놨냐 갑자기. 아니, 맞잖아.
지가 못해놓고 놓고 화질 탓.
아, 한세기님. 아니, 야, 나 한세기님 이렇게 줬으면 맞췄음. 진짜 진지하게. 진짜 나 이쪽 눈으로 주셨으면 맞췄음. 진짜. 진짜 나 진짜로 이렇게 줬으면 맞췄어요. 나 여기라서 그래. 여기여서. 머리 색깔은 보여줘야지. 화질도 너무 구렸고. 이 윤학이님 예쁘잖아. 위도님. 샤키. 알지 알지. 양도끼. 쿠마묘. 아, 이거 오타. 아, 이거 오타. 반갑습니다. 와, 이거는. 아, 백서영님. 아, 알아! 백서영님. 노래 아시지 않나? 노래 아시지 않나, 백서영님? 이적하시지 않았나?
아니 노래는 다 하지만 얘들 찐따 새끼들 또 말꼬리 잡네? 어? 노래 잘하신다 이거지. 응? 여름이. 아 이거 오타 오타 씨 이거 여름이라고. 여름이라고 이거 오타. 오타 오타. 비몽. <laughs> 모구구. 깨끼님. 아 잠깐만 이거 얼음공주. 하이오님. 그래 하이오님. 로엔님. 문모모님. <laughs> 어휴. 유니샘님?
3시 1분 전.
아 잘한다 잘해. 이 정도면 진짜 잘해. 아니 이거 한 세 문제 오타면 거의 한 3개 틀린 거임. 어. 자, 아니 컨닝 감안해도 진짜 잘하는 편이야. 난 진짜 많이 본다니까. 난 진짜 맨 위에서부터 제일 끝까지 제일 밑에까지 본다니까 진짜로. 나 진짜 개버뚝이라고 나는. <laughs> 방송하고 이것만 아니야. 아니 난 그냥 방송을 많이 봐. <laughs> 그냥 뭐가 재밌나 요새 다들 뭐 재밌게 보냐 뭐 이런 거. 마크 하자.
3시임.
제일 빨리 초대하기.